2025년 11월 60년 쥐띠 분들에게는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이 한층 넓어지는 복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거나 가족과의 갈등, 자식 걱정이 크셨던 분들도 많으셨지요. 하지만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변화에 열린 마음으로 다가서면 따뜻한 일이 자연스레 찾아오니 마음을 환하게 해주는 새로운 기회들이 속속 다가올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 기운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서 복을 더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60년생 쥐띠의 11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이 차가워지고 자연이 고요함을 머금는 시기입니다. 살랑이는 바람과 맑은 공기처럼 마음속에도 한층 더 여유와 맑음이 깃드는 때이지요. 쥐띠는 태어날 때부터 섬세하고 민첩한 기운이 있기에 변화하는 환경에 쉽게 적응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그런 쥐띠의 특성이 더욱 빛을 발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자연이 뿌리 깊은 곳으로 기운을 모으듯이 쥐띠도 내면의 에너지를 차분하게 다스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늘과 땅의 숨결이 조화롭게 교차하는 시기라 평소보다 생각이 깊어지고 주변을 세심하게 살필 수 있는 마음이 커집니다. 이번 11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순조로운 흐름이 머무르는 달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함과 신뢰가 한층 더 두터워집니다. 쥐띠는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잘 지니고 있는데 이달은 그 따스함이 여러 사람에게 전달되어 서로서로 힘을 모으는 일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마치 겨울을 준비하는 들쥐처럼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고 소소한 일상에서도 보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의 좋은 점은 세밀하게 일상을 살피는 능력이 더욱 돋보인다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챙기는 덕분에 금전적으로도 뜻밖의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집니다. 가족이나 친구, 이웃과의 대화 속에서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어 마음이 한결 넉넉해지는 기운이 감돕니다. 이 시기에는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고 마음의 빗장을 살짝 열어 주변과 더 많이 소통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평소보다 먼저 안부를 묻거나 작은 인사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뜻밖의 기쁨을 가져다주고 사람 사이의 벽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이미 해왔던 일들을 정리하고 오래된 인연을 다시 찾아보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11월에는 특히 좋은 소식이 주변에서 들려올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답이나 잊고 지낸 친구에게 연락이 오는 등 반가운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특별히 기대하지 않은 작은 선물이나 선의가 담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니 이럴 때는 감사한 마음으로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자신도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재능이나 취미가 새로운 기회와 연결되는 때입니다. 평소 소홀히 했던 작은 소질이나 관심사가 이번 달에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을 잘 포착하면 앞으로의 삶에 큰 활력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너무 서두르거나 마음이 조급해지는 것을 삼가는 것입니다. 혹시 계획이 늦어져도 천천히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찬찬히 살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이 다가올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쥐띠에게 큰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11월은 내면을 가다듬고 주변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마음의 여유를 즐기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60년생 쥐띠의 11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1월은 차분한 물의 기운이 퍼지는 시기로 삶 전체에 은은하게 흐르는 평온함이 느껴집니다. 올해의 흐름도 부드럽게 이어지며 60년생 쥐띠 분들에게는 마음과 몸이 한층 더 고요해지는 달이 펼쳐집니다. 쥐띠는 원래 영리하고 빠른 감각이 특징이지만 이번 11월은 조급함을 내려놓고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달은 자연스럽게 일상이 정돈되고 평소보다 주변의 도움이나 작은 행운이 곳곳에서 찾아듭니다. 차분한 기운이 쥐띠분들에게 집중되면서 오래 기다린 소식이나 조용히 준비한 일에서 기쁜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와 이번 달의 기운은 속도보다는 여유와 휴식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동안 바쁘게 달려온 분들은 몸과 마음을 쉬어가는 시간을 갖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힘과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주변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관계도 따뜻한 대화 한마디, 다정한 인사만으로도 오랜 인연이 더 깊어지고 신뢰가 쌓이는 달이 됩니다. 11월에 쥐띠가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보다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바쁠수록 잠시 멈추어 자신의 감정을 천천히 들여다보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차 한 잔을 마시며 고마웠던 일이나 감사한 순간을 떠올려 보는 것도 작지만 큰 복이 됩니다. 작은 산책이나 짧은 명상처럼 몸과 마음이 맑아지는 활동을 꾸준히 해보면 새로운 기운으로 한 달을 더욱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평소 풀지 못했던 작은 고민이나 쌓였던 어려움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흐르는 물이 바위를 만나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듯 조용히 기다리던 문제도 뜻밖의 도움이나 해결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쥐띠의 지혜로운 선택과 인내로 이어져 작은 성공과 기쁨이 잇따라 찾아오는 달로 만들어줍니다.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주변에서 작은 도움의 손길이 이어질 때입니다. 누군가가 뜻밖의 응원의 말을 건네거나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지인이 연락을 해온다면 그 안에 새로운 기회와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마음을 활짝 열고 인연을 소중히 여기면 예상하지 못한 반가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11월에 조심해야 할 점이라고 하면 너무 혼자서 끙끙 앓는 것이 오히려 마음을 무겁게 할 수 있으니 마음이 힘들 때는 주변 사람에게 살짝 기대거나 작은 대화로 위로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도 모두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새로운 복이 싹트니 매 순간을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60년생 쥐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깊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대지의 기운이 차분해지고 조용한 변화의 바람이 부는 때이지요. 이 시기 쥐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은은하게 빛을 내기 시작합니다. 작은 것이 모여 큰 것을 이루듯이 쥐띠의 세심함과 부지런함이 이번 달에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의 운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큰 바람이나 돌풍이 불지는 않지만 꾸준히 흐르는 맑은 시냇물처럼 안정되고 평온한 금전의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쥐띠는 원래 근검절약을 잘하는 띠라 이번 달에는 특별한 노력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절약과 저축의 복이 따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 시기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전부터 해오던 습관과 성실함이 경제적인 안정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지켜온 원칙과 가족을 위한 마음이 이번 달에는 누군가의 도움이나 작은 재물의 기회로 찾아오게 됩니다. 특히 의미 없이 지나갔던 일상 속에서도 뜻밖의 반가운 소식이나 지인에게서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 마음이 한층 넉넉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쥐띠라면 이번 달 꼭 해야 할 것은 오래된 인연이나 가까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일입니다. 조용히 차 한잔 나누거나 함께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 그 자체가 금전적인 복을 불러오는 흐름과 닿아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늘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큰 복을 부른다고 하지요.
늘 곁에 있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면 그 마음이 2배, 3배로 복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 가운데 하나는 오랜 친구나 동료에게서 뜻밖의 선물이나 지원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고맙게 여기면 그 운은 다음 달에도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부드러운 대화와 따뜻한 미소가 평소보다 더 많은 인연을 맺게 해주어 재물의 흐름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겠습니다. 이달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이전에 계획했지만 실행하지 못한 일이 다시 시작될 기회를 얻는 순간입니다. 이런 때는 소소한 제안일지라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차분히 살펴보면 작은 씨앗이 커다란 나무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불필요한 걱정이나 혼자서 모든 것을 책임지려는 마음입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내 마음을 다스리면 모든 것이 가벼워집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의 평화가 곧 행복이라 말합니다. 걱정보다는 오늘의 소소한 즐거움에 힘을 쏟으면 금전운 또한 흐트러지지 않고 넉넉하게 이어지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60년생 쥐띠의 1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의 흐름이 물처럼 차분하고 부드럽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쥐띠분들은 원래 민첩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갖고 있지만 11월에는 물이 넉넉해지는 달의 특징과 만나 조금 더 유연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함께해요. 이런 때에는 무엇보다 조화를 상징하는 풍수용품이 큰 힘이 되어줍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분수나 물그릇입니다. 집안에 맑은 물이 흐르도록 하면 쥐띠의 활발한 에너지와 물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재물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평온한 느낌의 초록색 식물. 예를 들면 작은 화분이 좋아요. 초록의 싱그러움이 집안의 숨은 복을 깨우고 기분도 맑게 해주니 재물의 문도 활짝 열리게 되지요. 마지막으로는 밝은 노란빛을 띠는 행운의 동전 모양 장식품을 추천합니다. 이 노란빛은 해가 떠오르는 아침처럼 희망과 기운을 높여주고 쥐띠분들의 집안에 금전운이 쌓이도록 도와줍니다. 이번 11월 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주변에 있는 작은 기회를 잘 포착할 수 있는 감각이 더욱 살아난다는 점입니다. 계절이 깊어지는 이달에는 자연스럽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눈앞에 놓인 것들을 꼼꼼히 살피는 능력이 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상 속에서 오랜만에 잊고 있던 사람과 다시 연락이 닿거나 오래된 물건이 다시 쓰임새를 가지는 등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부분에서 작은 재물이 쌓이는 기쁨을 누리게 돼요.
또한 쥐띠분들의 타고난 친화력 덕분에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예상치 않았던 곳에서 도움이나 귀한 정보를 듣게 되는 좋은 흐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작은 인연과 쌓임이 큰 복으로 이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번 달 쥐띠분들은 주변 사람 한 분 한 분과의 따뜻한 인연, 그리고 일상 속 소박한 감사의 마음이 커다란 재물운으로 이어질 거예요. 사주 흐름을 살펴보아도 평소에는 조용히 지나가던 일이 뜻밖의 수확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긍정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집안을 맑게 정리하며 풍수용품을 잘 활용하면 나도 모르게 재물의 문이 열리고 소소한 즐거움과 감사가 한가득 쌓이게 됩니다. 쥐띠분들은 11월의 부드러운 기운 속에서 자신만의 빛을 더욱 환하게 밝혀나가실 수 있습니다. 모처럼 여유를 느끼며 주위와 다정하게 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재물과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이달은 행복한 인연, 그리고 재물의 기쁨을 모두 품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0년생 쥐띠의 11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쥐띠분들께 아주 특별한 한 달이 됩니다. 올해는 조용한 땅의 기운과 새롭게 피어오르는 나무의 힘이 서로 어우러집니다. 여기에 물이 서서히 흐르는 아주 평온한 기운이 더해져서 마음도 한결 편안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쥐띠는 원래 작은 일에도 신경을 잘 쓰고 주변을 꼼꼼하게 살피는 분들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런 세심함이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특히 금전운에서 좋은 소식이 많습니다. 올해 가져온 크고 부드러운 땅의 흐름이 이 달의 바람과 물처럼 고요하게 흐르는 기운과 잘 어울려 자그마한 움직임에서도 확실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쥐띠의 근면한 성격과 올해를 감싸는 부드러운 기운이 만나는 11월이기 때문에 노력한 만큼 결과가 쉽게 나타나게 됩니다. 돈을 쓰거나 누군가와 나누는 마음이 빠르게 돌아오는 시기라 바라는 일에 용기 내어 다가가시면 좋은 결과를 만나게 됩니다. 이번 달 쥐띠분들에게 특히 좋은 점은 그동안 소홀했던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과의 인연이 기회가 되어 돈과 마음까지 풍요로워진다는 점입니다. 아주 작은 선물이나 관심이 두 배, 세 배로 돌아오고 오래간만에 연락하는 분과의 대화에서 뜻밖의 좋은 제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돈에 관한 운이 밝아지는 이유는 혼자보다는 함께 나누는 힘에서 기운이 자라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나누고 베푸는 마음이 꼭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달에는 그런 기운이 더욱 커지니 작은 정성도 좋으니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쥐띠에게 이번 달은 그동안 풀리지 않던 문제나 오래 생각해온 계획이 자연스레 풀려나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특히 스스로 발전을 꿈꾸며 준비한 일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걱정보다는 도전해서 한 발 내디디면 길이 열리는 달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올 때마다 묵묵히 걸으며 숨고르기를 하듯 잠시 멈추고 마음을 고요히 다스리면 금전운도 다시 밝아집니다. 마음의 여유를 자주 가지는 것, 그리고 약간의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번 달 금전운을 더욱 높여줍니다. 작은 상품권이나 뜻밖의 보너스가 들어오는 흐름도 있으니 기대하며 생활하셔도 좋겠습니다. 60년생 쥐띠분들이 11월에 금전운이 가장 빛나는 날은 9일과 22일입니다. 이 날에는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결정을 한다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